엄마, 내가 집에서 이렇게 징을 치면서 하는데 징이 진짜 안 쳐져요, 이게. 어떻게 치는 거예요?
자, 보통 제자들이 징 치는 게 가장 기본적인 거는 자, 생기복덕, 생기복덕 그걸 치면 돼.
네.
근데 우리가 나중에 배워서 이거 갖다가 생기복덕 계속 치면 안 되고 처음에 기본, 기본 박자는 그러니까 생기복덕, 생기복덕 하면 돼.
네. 네.
우리가 보통 이 산에 가면은 어떤 보살님들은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찾잖아.
네.
거기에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봐봐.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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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덕 이렇게 나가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치면, 그러니까 너무 세게 치지 말고 그냥 집에서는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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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덕 이렇게 나가면 돼.
네. 이 생기복덕이 뭐예요?
생기복덕은 남생기 여복덕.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일을 할 때 보면은 이게 조균표 뒤에 보면 생기복덕이 나오잖아.
아, 우리 저격편 책받침 뒤에.
어, 그러니까 남자들은 생기가 있는 날 일을 해주면 좋고, 여자는 복덕이 있는 날 일을 해주면 좋다.
네.
생기, 천이, 복덕이 드는 날은 동그라미가 돼 있어.
네. 네.
그날은 일을 해도 무방하고 좋은 날이고, 우리가 보통 보면 세모 표시가 돼 있는 게 있어.
음. 네.
귀혼하고 유혼은 세모표가 돼 있어. 일을 안 할 수가 없을 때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어, 어쩔 수 없이 일을 해야 될 때는 쓰는 날이고, 그 뒤에 보면 절명하고 절제, 또 화해, 그건 X가 돼 있을 거야.
음. 안 네. 음. 네. 네.
거기는 절대 그날은 나하고 일진이 안 맞기 때문에 일을 하면은 힘 안 된다라는 그런 표시야.
음. 음.
그래서 이 징 안에 생기복덕이 뜻이 있는 게 아니라 어, 네가 생기복덕을 물어본 게 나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한 거고, 보통 선생님들이 편하게, 그러니까 그냥 세, 빨리 배우라고.
네. 네. 네.
뭐 다른 거 네 마디 들어갈 게 없잖아. 그러니까 보통 노래들은 사박자로 많이 들어가잖아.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그거 같아 내가 보니까.
사분의 사 박자.
그래서 그냥 생기복덕 생기복덕 빨리 배우라고 그렇게 해서 넣으라고 해서 어, 생기복덕 쓰는 것 같아.
네. 음. 음. 네. 징은 이렇게 중간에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열로 치는 건가요?
음, 다 옆으로. 어, 소리가 다 틀려. 가운데 소리하고 옆에 소리가 틀려. 그래서 지금부터 가운데 안 치고 옆으로 생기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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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복덕.
음.
보통 옆에다 치는 거야 지금. 어, 가운데는 투박하지 소리가.
네. 그러니까 우리는 모르니까 가운데를 치니까 소리도 투박하고 그랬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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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은 옆으로 항상.
네. 알겠습니다.
자, 부정이라는 굿하기 전에, 어? 우리가 이게 이 모든 나쁜 기운들 밖으로 쫓으려고 하는 게 부정이야. 말 그대로 모든 기운을 바깥으로 나쁜 기운을 쫓아내는 게 부정이거든.
음, 네,
근데 우리가 한양굿에서는 보통 이렇게 우리가 너도 굿을 들어가 봤지만 영정가망에 부정가망 조라도 영정에 전물도 부정이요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원래는 원칙은 한양굿은 그렇게 들어가는 거 부정이.
네, 네,
근데 다들 애동이들이 뭐 그때 일일이 그다 그 긴 문서를 외울 수는 없으니까 <laughs> 뭐 저기 책들 요즘 많이 나오잖아.
네, <laughs> 네,
거기서 보면은 이제 천상부정, 지하부정, 금가부정에 어, 우마부정, 그걸로 간단한 치상 같은 거 이렇게 산에 기도 들어왔을 때 제물을 쳤을 때 그 제물을 올릴 때는 항상 부정거를 부정 문서를 넣어야 되는 거야.
음, 음,
굿거리 부정은 안 하고 어 그냥 일반 우리가 치상 간단하게 치상할 때 그걸로 해가지고 부정을 해줄게.
음. 그럼 부정도 종류가 많나요?
기도.
갈 때, 우리가 산에 갈 때, 바다에 갈 때, 아니면 이게 전안에 할 때, 이게 다, 네,
응, 아니야, 다 틀리진 않아. 부정은 원래 한, 저기 딱 두 가지야. 내가 아까 앞에 얘기했잖아. 우리가 어, 간단하게 한양 굿거리. 원래 우리는 한양 굿하니까 그 아까 얘기했지?
음,
그 부정은 길어.
음, 네, 네, 음, 네, 네,
열두 거리 부정이 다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는 제자들이 힘들어. 힘들기 때문에 요즘 책에 보면 간단한 부정들이 있어. 모든 부정, 상문, 어, 여기 다 이렇게 간단하게 문서에 나온 게 있어.
네, 네,
그걸만 쳐도 무관해. 괜찮아. 그러니까는 그런 부정은 산에 가도 쳐도 되고 뭐 물가 물에 가도 되고 어디 가서 치는 처음에 치는 부정이 그 부정이야.
음, 아,
간단하게 그걸로만 쳐도 무관하니까 그걸로 쳐도 돼.
네, 알겠습니다.
부정을 치고 나면은 잿물하고 소금하고 물하고 이렇게 네 가지 놓고 했었지?
네, 네,
어, 그거 하고 소지 둘러내기도 하고.
네, 네, 가지, 네, 네,
그래서 우리는 소지를 둘러내는데 또 어떤 선생님들 오시면은 오방기로도 둘러낼 때가 있잖아.
네, 네,
그러니까는 그거는 뭐 선생님들마다 다 취향이야.
음,
어, 꼭 뭐 내가 소지만 둘러내야 된다, 오방기로만 해야 된다, 이거 법은 없어.
음, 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나머지 부정을 치고 나서 이제 그때 굿이 들어가는 거야. 보통 여기에서 혼자 뭐 손님 데리고 오지 않고 일을 하지 않는 이상은 내가 부정을 치고 나서 소지를 올려가지고 둘러서 내면 돼.
네,
어.
네,
그러고, 그러고 나서 마지를 뚜껑을 열고 술을 따르고 이제 옥수를 따르고 그때부터 모든 초를 켜고 다 하는 거야.
네, 네, 네. 그러면 옥수를 먼저 올리고 초를 켜야 돼요. 초를 켜고 옥수를 부어야 돼요.
초를 먼저 켜고, 어, 초를 먼저 켜고 밝혀야지.
아, 초를 먼저 켜고.
어, 초를 먼저 켜고 옥수 따르고 그리고 마지 뚜껑 열고 그리고 술을 따르고 마지막에 이제 향을 붙이는 거야.
네. 아, 네.
근데 어떤 선생님들은 또 먼저 뭐 다 하고 초를 켜시는 선생님도 계시는데 이제 몰라, 엄마 같은 경우에는 초를 먼저 불을 밝힌다는 의미 나는.
네.
어, 먼저 이렇게 부정 쳤으니까 신령님도 청배를 한 거 아니야?
네. 네.
그러고 나면 이제 불을 밝혀야 되잖아. 밝히고 이제 자리에 앉으셨을 거 아니야, 그지? 안 보이는 신령님이라도. 그래서 다 그때 행사를 다 하고 이제 나중에 향을 마지막으로 붙이는 거야.
음, 음.
천상 부정에 원갑정에 부정 애문 부정에 우마 부정에 부정에 수부정에 애동기자 신시기자의 몸태 부정에 해가 따라들은 부정에 우마 부정에 낙신 부정. 일로 와봐. 소지 그렇게 잡는 게 아니야. 종이를. 이거 그거니? 소지를 만들어 줄게.
네.
어, 옛날 소지하고 지금 소지는 틀려. 지금 소지는 화학 성분이 많이 들어가서 보통 보면은 전번에도 한번 실수할 뻔했었지?
네. 네. 네.
이렇게 막 이렇게 보통 급하니까 막 말아가지고 이렇게 올린다고 막 그냥 이렇게 되면은 어, 불이 막 흐트러지고 본인들도 무서워가지고 불이 막 타오른단 말이야.
어, 예, 옛날에 하는 분들. 네.
그래서 소지를 접을 때는 항상 이렇게 길잖아?
네.
여기서 절반을 딱 접어. 응?
네.
절반 한번 접고 다시 한번 또 접어.
네.
응. 또 접고 나서 여기를 한번 더 접어. 이렇게 잡게끔 손으로. 어, 한번 접고 이렇게 다시 한번 기울어줘.
네.
이렇게 잡아서 이거 꼬면 안 돼. 왜냐면 우리가 신문지라 모든 게 꼬이면은 안 타지.
네. 네, 네, 네.
그치? 어, 안에 공기가 안 들어간다고 봐야 되지.
네.
그러니까는 아까 여기 반 접었지?
네.
접어가지고 한 번만 딱 더 접어줘. 제일 깔끔하게 접으면 여기 잡을 수가 있지. 그치?
네.
이렇게 잡아서 이제 소지를 위로 잡아야 돼. 위로 잡다 보면 이렇게 살짝 둘러내. 어?
네.
살살 둘러내다 보면 어느 정도 타고 내려올 거 아니야?
네.
그럼 타고 내려오면은 이렇게 잡아가지고 여기서 약간 흐트러지면 돼. 살짝 벌려만 좀 싹 올라가. 이렇게. 어.
아, 네.
응.
알겠습니다.
자, 이 소지를 내가 태우는 거 가르쳐 줄 테니까 다음부터 그렇게 해.
네.
이렇게 잡고 나면, 자, 부정이 많잖아, 그치?
네.
그럼 원가부정, 금가부정, 인간으로 따라들은 부정, 피부정에 상문부정, 어?
네.
어, 개견부정에 우마부정, 넉마부정, 맞지?
네.
수부정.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갖고 나가. 어? 보통 애동기자들 타, 이렇게 갖고 나가면 이렇게 타지?
네.
끝까지 다 태워야 되는 거야. 중간에 확 던지고 들어오면 안 돼.
아, 네.
어, 타지?
네.
어, 이게 타면은 이렇게 세워가지고 계속 내려와. 내려오다 보면은 자꾸 내려와. 내려오면은 나중에 마지막에 푹 던지고 들어오면 안 돼.
네. <laughs> 근데 무서워서 끝에까지 잘 안 타서.
어. 어. 자, 이렇게 하면 끝에까지 다 타게 됐어. 잡아, 끝에를, 그치?
어, 예, 예.
어. 잡고 이렇게 날려주면 돼. 올라가지?
어.
응.